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좀 깊이 파볼 자료는요. 한 목사님의 설교 녹취록입니다. 무엇이든 믿은 대로 이루고 싶다면 이런 질문으로 시작하는데 이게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믿음이랑은 좀 다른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보통은 믿음 하면 원하는 걸 아주 강하게 믿어서 현실로 만드는 뭐 그런 힘을 떠올리잖아요.
네, 그렇죠. 많은 분들이 좀 그렇게 생각하시는 경향이 있는데 이 설교는 그 방향을 약간 틀어요. 단순히 믿으면 복 받는다 뭐 이런 기대를 넘어서서요. 우리가 발 딛고 있는 이 사실, 그러니까 이 현실 속에서 신의 움직임을 어떻게 읽어내고 반응할 거냐, 이걸 묻고 있거든요. 어떻게 보면 믿음의 본질에 대한 아주 깊은 질문인 거죠.
네, 설교 초반에는 다들 힘드니까 좀 더 나은 미래, 흔히 말하는 복을 간절히 바라는 마음, 이거에 공감을 해주시더라고요. 근데 또 기도한다고 늘 원하는 대로 되지는 않잖아요. 그 냉정한 현실도 바로 지적하고요. 어떨 때는 진짜 응답 못 받는 기도가 더 많은 것 같기도 하고, 뭐 그런 생각들.
바로 그 지점. 거기서 이제 첫 번째 중요한 전환이 딱 나오는 거죠. 설교자분은 복이나 고난, 이 결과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고 말해요. 오히려 그것들은 우리를 하나님께로 이끄는 일종의 표시, 성경 용어로는 표적이라고 하죠. 그 세메이온, 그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문제 해결 그 자체보다는 그 과정을 통해서 아, 하나님이 이렇게 일하시는구나 하고 깨닫는 경험, 그게 더 중요하다는 거죠. 단순히 원인과 결과만 따지는 뭐 그런 생각과는 결이 좀 다르죠.
아, 그러니까 그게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그 사건 너머에 있는 의미를 보라는 거군요. 그러면서 내가 믿고 싶은 것만 믿는 게 아니라 사실에 뿌리를 둔 믿음, 이걸 강조하는 부분이 참 인상 깊었어요. 그 에메트라는 히브리어를 쓰면서 설명하시던데 아브라함이 예전에 아내를 누이라고 속이는 그런 어려운 순간에도 하나님이 개입하셨던 그 사실, 그걸 경험하면서 믿음이 자랐다는 예시도 나왔고요.
아, 핵심을 딱 짚으셨네요. 네, 그 사실 에메트에 기반한 믿음, 에무나. 이게 뭐를 의미하는지는 로마 백부장 이야기에서 더 선명해져요. 예수님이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라고 하셨을 때 말이죠. 이게 보통 생각하는 것처럼 백부장의 어떤 대단한 믿음의 힘이나 능력 때문이 아니라는 해석이에요. 그보다는 백부장이 예수님의 권위, 그리고 그분의 말씀 자체를 그냥 팩트, 기정사실로 받아들였기 때문이라는 거죠.
아,
네, 자기 생각이나 이렇게 해주세요 하는 어떤 바람을 거기에 섞지 않았다는 점, 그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와, 그 해석은 정말 좀 신선한데요? 보통은 그냥 백부장의 믿음이 엄청 강해서 그랬다고 생각하기 쉬운데 그게 아니라 예수님의 권위라는 사실을 그대로 인정했기 때문이라니. 그럼 결국 이 설교가 말하는 핵심은 내 뜻이나 욕망, 아, 이렇게 되었으면 좋겠다 하는 기대를 내려놓는 것.
그 자기 부인으로 이어지는 거군요. 그쵸?
정확합니다. 네. 여기서 말하는 자기 부인이라는 게 무슨 막 고행을 하라 이런 의미라기보다는요. 내 생각의 틀, 내 욕심 이걸 잠시 내려놓고 지금 여기서 하나님이 실제로 어떻게 일하고 계시는가 그 사실을 보려고 노력하는 태도, 뭐 그런 거죠. 그게 진짜 믿음의 출발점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삶의 모든 순간, 뭐 기쁠 때나 슬플 때나 그 현실 속에서 하나님의 손길을 발견하려는 시선, 그게 중요하다고 강조해요.
그러면 현재 주어진 삶을 막 피하거나 부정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그 안으로 더 깊이 들어가서 의미를 찾아가는 그런 여정이 되겠네요. 그냥 피상적인 복을 구하는 걸 넘어서 말이죠.
바로 그렇습니다. 그렇게 할 때 비로소 상황에 막 흔들리지 않는 좀 더 깊은 차원의 평안, 어쩌면 진짜 행복에 가까워질 수 있다. 이런 메시지를 던지고 있는 거죠. 결국 상황 자체가 아니라 그 안에서 우리가 무엇을 사실로 받아들이고 어떻게 반응하느냐, 이게 관건이라는 이야기입니다.
네, 오늘은 믿음을 좀 다른 시각으로 바라보는 설교 내용을 아주 깊이 살펴봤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것을 얻어내는 어떤 도구로서의 믿음이 아니라 주어진 현실이라는 사실 속에서 신의 역사하심을 발견하고 그에 맞춰 살아가는 태도, 그런 믿음을 이야기했네요.
네, 맞아요. 아브라함이나 백부장의 예처럼 결국 중요한 것은 눈앞의 현실을 어떻게 해석하고 신과 관계를 맺어가느냐 하는 점이었죠. 신앙을 단순히 소원 성취의 수단으로만 여기는 관점에서 좀 벗어나서 삶의 모든 순간에서 의미를 찾고 관계를 깊게 하는 과정으로 보자, 뭐 이런 제안인 것 같습니다.
오늘 저희가 나눈 이야기가 청취자 여러분 각자의 삶과 또 믿음을 돌아보는데 작은 질문 하나를 던졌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면 어떨까요? 만약 당신의 믿음이 원하는 것을 이루는 도구가 아니라 지금 눈앞에 이 사실 속에서 더 큰 의미를 발견하는 창이라면 당신의 삶은 어떻게 달라질 수 있을까요?